대왕암 공원이에요. 출렁다리로 건너가게 되어 있네요.
차 대표 눈치가 있네. 이런 이 공장에서 먹는 해결하는 사람이 이게 다
울산 대왕암 공원입니다. 소나무가 무척 아름다운 곳이네요. 대왕암 공원은 입구의 솔밭과 해안 산책로를 따라서
2022년 우리 가족.
대왕암까지 이어집니다.
일로 와 빨리.
저기에 굴 보이시죠? 저게 용굴이랍니다. 소나무가 너무 멋진데요?
이 세상이 딴 데로 쓰라는
아우, 진짜 정말 예쁘네요. 대왕암은 경주에 있는 문무대왕이 묻힌 대왕암과 이름이 같지만 다른 곳입니다. 저거는 할머니 바위라고 하네요. 할미바위? 근데 별로 할미바위 같이 생기지는 않은 것 같은데 할미바위래요. 문무대왕 왕비가 왕처럼 나라를 지키겠다는 마음을 갖고 용이 되어 훗날 바위가 됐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해안을 따라 경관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바위 색깔도 독특하고요. 형태도 기이해서 바다하고 잘 어울리네요. 여기가 대왕암이에요. 여기는 대왕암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멀리 배들이 정박해 있고 대왕암 근처는 최고의 속도로 바람이 부는 것 같아서 사진을 찍기도 쉽지 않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추워요.
막 보통 10m 키워도 조그만 배도 그러니까 그게 다 돈이지 우리가.
방어진 항구입니다. 공동 어시장인데요. 굉장히 <laughs> 많으네요. 건어물이. 방어진에 왔으니 회도 한번 먹어봐야죠. 방어회 먹겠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슬도입니다. 슬도는 앙증맞고 예쁜 섬이에요. 방어진항 섬끝마을에서 방파제를 따라 걸어가면 나옵니다. 무인등대가 홀로 섬을 지키고 있어요.
여기는 슬도에서 바라본 바다인데요. 저기 보이시죠? 많은 배들이 정박하고 있는데 과연 무슨 배들일까요?
슬도의 바위는 구멍이 숭숭 뚫려 있거든요. 파도가 들이칠 때마다 바위에서 거문고 소리가 난다고 해서 슬도라고 부른다네요.
어둠이 찾아드는 슬도에 서서히 등대가 불을 밝히고 사람들은 쉼을 찾아 서둘러 하루를 마감하고 깊은 잠에 빠지겠지요.